활명수, 생명을 살리는 물. 당신에게 이 특별한 이름에 대해 말하고 싶다. 122년 전 고종이 드시던 궁중 비방으로 태어나 급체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던 물이었다. 온 백성도 살리던 물이었다. 일제강점기 조국을 위해 독립운동을 하고 지금 죽어가는 아프리카 땅에 물을 보내는 일도 살리는 것은 늘 활명수의 일이었다. 그것이 이 작은 병이 이 땅에 태어난 이유이기 때문이다. 나는 생명을 살리는 물이다. 부채표 활명수.